유튜브 동영상 확인 방법인데, 요거는 처음에 유튜브 스트리밍을 하시면 여기 이제 유튜브가 이렇게 올라가는데, 유튜브 켰을 때 오른쪽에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, 위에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 누르시면 요 위에가 스튜디오라고 바뀌는데, 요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대시보드라고 이렇게 뜹니다. 여기서 콘텐츠, 실시간 스트리밍, 그러면 이제 올리신 영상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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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호흡이 많이 뜬다. 할렐루야. 아. 아, 울리네.
이렇게 요 밑에 이거를 꼭 비공개로 꼭 놓으셔야 나중에 다른 사람들이 왔을 때 화면이 여기 안 뜹니다.
아, 할렐루야. 할렐루야. 아, 아, 할렐루야. 아, 아, 아.
그러니까 공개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사람들이 요거 영상을 볼 수가 있으세요.
아, 할렐루야. 아, 마이크 시험 중. 하나, 둘, 셋, 셋, 셋.
그러니까 요거를 꼭 이렇게 비공개로 놓으시고 이제 여기 클릭을 하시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, 요 제목은 꼭 바꾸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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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바람 좀, 볼륨 좀 낮춰야 되구나. 할렐루야. 아, 아, 하나, 둘, 셋.
이 제목은 꼭 원하시는 걸로 뭐 교회 행사, 뭐 교회 행사, 뭐 이런 식으로 꼭 바꾸셔서 저장을 하셔야 이렇게 저장됐다고 떴을 때 이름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.
아, 아, 할렐루야. 아, 아, 아. 하나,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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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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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교회 행사라고. 그래서 꼭 요거를 작업을 꼭 요거는 꼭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교회 행사 영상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비공개를 공개로 놓으시면 됩니다.
아, 할렐루야. 아, 아, 할렐루야. 하나, 둘, 셋.